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부활 서른일곱 번째 함께 외우실 말씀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것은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함입니다. 율법이 있기 전에는 죄가 있어도 죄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율법을 주심으로 죄인인 것을 깨닫게 하신 것입니다. 율법의 역할은 거기까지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죄를 깨끗하게 할 능력이 없습니다. 깨끗함을 얻을 유일한 길은 나의 죄를 씻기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깨끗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깨끗함을 얻은 성도의 삶은 나의 본성과 나의 의지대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원함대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신 하나님의 영, 성령의 원함을 이루어드리는 의의 도구, 평화의 도구, 기쁨의 도구로 살 때입니다. 그때 복된 인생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내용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온전케 하시며 거룩케 하시는 예수를 의심 없이 바라볼 때입니다. 히브리서의 말씀과 같이 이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믿음으로 의롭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자신에게 나아오는 자를 거절 없이 복 주시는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되는 줄 믿습니다. 반드시 주님은 믿음으로 사는 자를 복된 인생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성도의 원함과 바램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원함도 바램도 성령의 인도를 따라 의와 평화와 기쁨을 이루는 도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